안녕하세요, 물린다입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공오 분이고요. 아, 지금 나스닥이 정말로 미쳤습니다. 지금 뭐 하락을 할 줄을 모릅니다. 자, 정규장 시작하자마자 다시 나스닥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조정이 없습니다. 조정이 없고, 자, 우리는 계속 존버해가지고 버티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 애기가 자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작은 목소리를 지금 내고 있고요. 지금 제가 투자하고 있는 FNGU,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역시 빅테크입니다. 지금 알에스아이가 현재 칠십육이 돌파했고요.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알에스아이가 한 팔십이까지, 팔십삼까지는 어, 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보면 알에스아이가 한 팔십 정도 올라갔죠. 팔십일 정도. 아, 그래서 제가 알에스아이를 꺼놨습니다. 요 정도까지는 단기적으로 어, 계속 올라갈 수가 있다. 자, 하지만 우리는 장기적 관점과 중기적 관점이 보이기 때문에 항상 주봉 차트를 봐야 합니다. 주봉 차트에서 보면 이 알에스아이가 팔십에 도달합니다. 지금 알에스아이가 육십팔입니다. 아직까지는 한참 멀었고요. 계속 존버를 해야 합니다. 완전 장기 투자자분들은 알에스아이가 여기죠, 여기. 자, 나는 그런 거 잘 모르겠고, 아, 그냥 계속, 그냥 계속 존버할란다, 이런 분들은 자, 알에스아이가 요게, 요게 올 때까지는 최소한 기다려줘야 합니다. 어, 제 계좌를 한번 확인할게요. 야, 많이 회복을 했고요. 아, 양전이 코앞입니다. 자, 에프엔지유는 수익률이 한 구 퍼센트 정도 돼가고 있고요. 어, 비록 어, 제 계좌는 어, 마이너스지만 어, 저는 어, 현재 양전이 되었고 어, 천칠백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올해 수익률만 해도 이백팔십오 퍼센트고요. 이천이십 년에 어, 마이너스 칠십사 퍼센트가 쳐내려갔는데 존버해가지고 어, 회복을 했다. 제가 에스오에스엘이 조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에스오에스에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알에스아이가 한 팔십일까지 올라가는 거 봤거든요. 팔십일 맞고 조금 조정이 나오는데요. 자, 에스오에스에 투자하신 분들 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자, 주봉 차트에 보면 알에스아이가 팔십 정도 갑니다. 자, 에스오에스에 단기적으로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주봉 차트를 봤을 때는 알에스아이가 팔십을 갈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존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는 에스오에스엘을 어, 매도를 하고 에프엔지를 어, 추가적으로 어, 매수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에프엔지는 알에스아이가 그때 한 칠십 정도였고 에스오에스엘은 어, 그때 어, 알에스아이가 팔십 정도였어요. 아, 그래서 제가 아, 에스오에스엘을 매도를 하고 어, 에프엔지유를 어, 그대로 재매수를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에스오에스에 에프에이에스를 매도하고 바로 에프엔지유를 재매수를 했다. 와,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자, 티큐큐도 한번 볼까요? 예, 단기적으로 봤을 때 막 칠십팔 정도까지는 요게 어느 정도 어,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칠십칠이고요. 아, 여기를 돌파할지 안 할지 모르겠으나 알에스아이가 아, 어느 정도 어, 칠십칠, 칠십팔 정도 되면 어느 정도 하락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해서 우리가 산타랠리 아닙니까? 주봉 차트를 봐야 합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알에스아이가 육십팔입니다. 아직까지 멀었습니다, 여러분들. 티큐큐도 계속 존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불주, 와. 자, 불주도 제가 주봉 차트에서 알에스아이가 이 정도 갈 것이다. 왜 에프엔지도 한 주봉 차트로 팔십이거든요. 어, 그래서 아직까지 멀었고, 일봉 차트를 보면 어느 정도 어, 좀 가열이 왔습니다. 자, 불주 역시 한 팔십삼까지는 어, 갈 수 있고 어, 팔십까지는 갈 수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불주 단기적으로 하락을 할 수 있지만 어, 팔십까지는 가지 않을까. 여기서 맞고 다 재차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산타랠리입니다. 끝까지 한번 버텨봅시다. 주봉 차트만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 테슬라가 드디어 급등합니다. 자, 테슬라 뭐 아직 이거는 한참 멀었습니다, 여러분. 알에스아이가 오십칠입니다. 아직까지 택도 없다. 존버하세요. 존버만이 살 길이다. 자, 삼슬라 팔 퍼센트 어, 급등하고 있고요. 드디어 삼슬라 계좌가 수익 중입니다. 알레스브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갔는데 와, 막 일주일 만에 바로 회복을 했고요. 계속 존버를 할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좋다.